오월 삼십일 월요일 하나님께서 이 시간 주시는 말씀은 고린도전서 십삼 장 일 절에서 칠 절 말씀입니다. 십삼 장 일 절에서 칠 절 말씀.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 내가 예언하는 능력이 있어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요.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또 내 몸을 불사르게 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무례히 행하지 아니하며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아멘. 자, 성숙한 인간관계의 절정은 기다림에 있습니다. 우리가 추구하는 인간관계는 그저 그런 관계가 아니라 성숙한 관계를 추구하죠. 또한 이웃을 자신의 몸과 같이 사랑하는 것, 그것이 성숙한 사랑의 관계입니다. 그런데 무엇을 가지고 또한 성숙한지를 판단할 수 있을까? 야고보서 일 장에서는 그 사람의 인내를 보면 성숙도를 알 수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래 참는 것, 그것이 성숙의 지표이자 성숙한 인간관계를 맺는 원리입니다. 대부분의 인간관계의 문제는 오래 참지 못할 때 생기게 됩니다. 그리고 모든 인간관계는 갈등을 거치며 고비가 있는데 그 고비를 넘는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기다림이며 인내입니다. 인내의 기다림은 열매 맺는 원리이자 그리고 행복의 비결, 그리고 조급한 사람보다 기다릴 줄 아는 사람이 행복하다라는 것, 그리고 조급한 사람보다 인내할 줄 아는 사람이 인간관계를 잘 맺게 되고 관계가 좋은 사람은 또한 행복하게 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누군가의 관계가 틀어졌을 때 우리의 마음은 참 지옥과 같지요. 그런데 그 기다림 때문에 많은 관계들을 맺을 수 있고 그 기다림 때문에 우리는 그 많은 관계들로 인하여 행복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기다림은 축복의 비결이며 문제를 해결하는 길입니다. 자, 우리는 기다림을 그 농부에게서 배웁니다. 농부가 그 씨앗을 심고 정성껏 가꾸면서 그 씨앗을 만지지 않습니다.
만약 그 씨앗을 자꾸만 만지고 또 얼마나 싹이 틔웠는지 흙을 파내고 이런 과정을 반복하다 보면 그 씨앗은 죽고 말 것입니다. 성숙한 인간관계를 맺는 것도 이와 비슷합니다. 어느 정도 거리, 어느 정도 여백이 필요합니다. 또한 그가 성숙해질 수 있도록, 또한 그가 자라날 수 있도록 기다려주는 것이 인내의 지혜입니다. 사랑하는 대상이 성장할 수 있도록 기다려주는 것입니다. 생명이 성장하는 데에는 많은 시간이 필요하죠. 열매 맺기까지의 오랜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래 참는 그, 그러한 사랑은 성장을 할 수 있도록 기다려주는 사랑입니다. 또한 참된 양육은 그리고 제자를 우리가 교회 안에서 삼고 또 한 성도가 성숙해질 수 있도록 하는 것은 그가 홀로 설 수 있도록 그 능력을 길러주는 것입니다. 무조건 도와주고 챙겨주고 이런 것이 어, 바른 양육이 아닙니다. 거친 세상에 나가서도 하나님만 의지하고 말씀과 기도와 예배를 통해 하나님과의 관계가 홀로 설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이 성숙한 또한 바람직한 양육에, 그리고 성도의 제자 훈련에, 그리고 새가족을 양육시키는 과정에, 그리고 성도를 성도답게 만드는 단계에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우리가 자녀를 양육할 때도, 자녀를 키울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자녀는 우리의 소유물이 아닙니다. 내 꿈을 대신 성취해주는 도구도 아니죠. 나의 기쁨을 위해 존재하는 장난감도 아닙니다. 반려견도 아닙니다. 무한한 성장의 그 가능성과 하나님의 능력을 가진, 하나님의 무한한 가능성, 잠재력을 가진 하나님께서 내게 맡기신 귀한 존재, 기업이라는 것이죠. 어떤 의미에서 잠시 나와 함께 있다가 떠나는 귀한 손님과 아주 귀한, 존귀한 손님과 비슷합니다. 그러므로 자녀를 대할 때에는 아주 조심스럽고 때로는 경외감을 가지고 대해야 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저도 예전에 어떤 부흥의 그 강사 목사님이 어, 자녀를 대할 때 하나님 나라의 왕자처럼, 하나님 나라의 공주처럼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그런 귀한 자로서 우리는 사랑하고 우리가 키워주고 이렇게 양육해야 된다. 그런 말씀을 들어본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유대 명언에도 아이가 길을 걸을 때 천사들이 앞서가며 이렇게 외친다고 합니다. 거룩하신 분의 형상이 나가신다. 길을 비켜라. 자, 이런 자세로 우리가 자녀를 대한다면 자녀의 마음 자세나 자존감이나 그의 영혼이 달라질 줄로 믿습니다.
또한 사랑은 함부로 결코 억압하거나 소유하는 것이 아닙니다. 속박하거나 억압하지 않습니다. 또한 어, 그를 믿고 자유하게 해줍니다. 상대방이 성장할 수 있는 자유, 그리고 실패할 수 있는 자유, 모험할 수 있는 자유, 그렇게 자녀에게 주는 것이 건강한 양육입니다. 그래서 자녀가 실패하지 않도록 온상 속에 가두어 두는 것, 그것은 집착이지, 그리고 진정한 사랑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곳이 가장 안전합니다. 우리는 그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염려만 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우리의 자녀를 맡기고 맡기면서 하나님께 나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삼 장은 사랑장이라고 불립니다. 그 중에서도 오늘 본문은 사랑의 본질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사 절 칠 절 보십시오. 사랑은 오래 참고 친절하며 시기하지 않고 뽐내지 않고 교만하지 않고 무례하지 않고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않고 성을 내지 않고 원한을 품지 않고 사랑은 불의를 기뻐하지 않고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사랑은 덮어주고 믿고 바라고 모든 것을 견뎌낸다. 그것이 사랑이라는 것이죠. 바울은 이렇게 사랑을 정의하면서 그가 강조, 가장 강조하는 게 있습니다. 오래 참으며 견디는 것. 또한 칠 절을 보면 모든 것을 덮어주고 믿으며 바라며 견딘다. 이런 사랑은 상대방을 보호하기 위해 덮어주는 사랑. 허물을 덮어줄 뿐만 아니라 고통할 때, 그리고 고통 당할 때 덮어주면서 보호해주는 사랑입니다. 또한 보호해주는 과정에서 겪는 인내, 그 과정에는 인내가 필요하죠. 상대방, 상대방의 허물이나 고통을 덮어주는 데에는 정말 많은 사랑과 인내의 마음이 필요합니다. 남을 섬기는 일에는 인내 없이는 불가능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무조건 보호하고 또한 꼼짝 못하게 하는 것이 사랑이 아니라는 것 앞서서 말씀을 드렸죠. 자녀가 차를 운전하는 것이 위험하다고 무조건 두게 된다면 그 친구는 사회생활과 또 보다 더 넓은 세상을 그리고 자유롭게 자신이 성숙할 수 있는, 어, 또한 독립할 수 있는, 그리고 사회생활 하면서도 마찬가지로 그런 기회들을 그리고 세상을 보는 눈을 어, 좁게 만드는 것일 수 있습니다. 놀랍게도 하나님은 자신의 가장 귀한 아들, 외아들을 십자가에 내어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아들 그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를 피하게 하는 사랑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채찍질과 모진 모욕과 그리고 엄청난 고통과 그 십자가를 통과하게 하셨던 것이 하나님의 사랑의 방법이었습니다. 그 과정 속에 피를 흘리고 죽어갈 때 아버지의 마음, 하나님의 마음이 어떠했을까요? 십자가 아래서 고통당했던 마리아의 고통보다 하나님 아버지의 고통이 더 자세히 아시기 때문에 또 그 과정을 알면서도 보내었던 그 아버지의 마음 얼마나 힘드셨을까요? 십자가에서 내리지 않고 그 모든 과정을 통과하게 하셨습니다. 그것이 사랑의 극치, 보호만 하는 것이 아니라 참으로 그를 보호하는 사랑의 극치, 그것을 고통을 통과하기까지 참으시는, 그러나 그것이 하나님의 사랑의 절정이었다는 것이었습니다. 왜 외아들을, 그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내어주셨습니까? 왜 그런 고통 속에 어, 내어 보내셨습니까? 우리를 위한 것이었죠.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너무나 사랑하셨기 때문에 고난을 허락하셨습니다. 그분의 성숙과 또 하나님은 참으로 그리스도를 사랑하고 보호하시기 때문에 그에게 또한 자신의 위대한 사역에 동참하게 하기 위해서 그를 위하여서 그런 모진 고난도 허락하셨다는 것입니다. 이를 다시 말하면 우리에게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우리의 삶에 고난을 허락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 고난 속에서 우리의 눈물과 고통을 즐기시는 사랑이 아닙니다. 앞에서도 사랑을 얘기했던 것처럼 같이 울고 같이 고통스러워하고 그러면서도 우리가 삶을 견뎌내기 위해서 보다 더 성숙하고 보다 더 우리의 인생을 인생답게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사명자답게 이겨낼 수 있도록 우리에게 고난을 허락하셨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 고난을 통해 우리를 견고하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들 기억해야 될 것은 이런 고난과 시련이 닥쳐올 때 하나님이 떠나셨다라고 생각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요, 하나님의 말씀은요, 하나님은 우리의 감정과는 상관없습니다. 내가 하나님께 버림받았다는 생각이 들지라도 그건 감정일 뿐, 하나님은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시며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우리와 동행하시며 하나님은 영원히 우리와 영원토록 함께 하실 것입니다. 고난과 시련을 통해 우리를 훈련시키시고 그것이 그 훈련을 통해서 참으로 보호하시는 사랑, 기다려주시는 사랑이 역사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그 말씀 속에서 그 증거하고 있음을 보게 된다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칠 절을 읽겠습니다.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어 내느니라. 바울은 바로 이것을 경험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배우고 예수님의 사랑은 오래 참는 사랑이었습니다. 바울의 그 인간적이고 사악하고 그가 사울이 바울 되어지는 그 과정까지 기다려주시는 사랑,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바울은 그 사랑을 떠올리면서 주님을 생각했고, 그래서 더 더욱더 자신이 얼마나 괴수인지, 얼마나 많은 끔찍한 짓을 저질렀던 사람인지, 그럼에도 예수님은 기다려주셨고, 그리고 그 기다려주셨던 그 예수님처럼 본인도 많은 교회들을 개척하면서 많은 핍박과 상처와 고통과 매질을 기절하면서 맞았던 그 매질을 견디어내면서 그 수많은 사람들의 거절과 그리고 그 사람들에게 받는 상처까지도 품고 용서하고 사랑하며 그들을 제자 삼았던 그의 삶을 통해서 우리 행정교회 성도 여러분들도 여러분이 누렸던 그 사랑을 여러분의 주변의 이웃들과 여러분의 가정과 여러분의 주변의 이웃들과 여러분 우리 교회에 서로 서로 간에 서로를 사랑하며 인내하며 견디며 참아주며 그것이 그리스도처럼 성숙한 참 예수 그리스도를 사울이 바울되는 그 과정을 지켜보시고 믿지 않는 영혼들까지도 사랑하며 품어주며 기다려주며 인내하는 은혜가 우리의 삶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을 사랑하시기에 또한 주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기에 우리를 참아주고 기다려주시며 인내하시며 또한 우리가 그 십자가의 사랑을 누리면서 우리 가정과 우리 일터와 또 내가 만나는 사람들을 사랑하고 품어주고 기다려주며 그 모든 아버지 하나님, 사울이 바울되는 그 순간까지 기다렸던 것처럼 우리도 또한 하나님이 주시는 사랑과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 주변의 이웃들이, 우리의 사랑하는 사람들이 사울이 바울되는 은혜를 목도할 때까지 참고 인내하며 기다리는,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어내는 참 성도가 될 수 있도록, 참된 사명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리오며 울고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